땅콩. 진짜? 아, 똥이 손 없구나. 아, 과연?
맛있다?
음!
식신로드급 리액션이었다.
예상 외의 맛이다.
머스터드 맛이 이상한 건가?
아주 실망.
아닌데.
아니야, 아주 실망스러운 맛이야. <gasps> 진짜 맛있다, 근데.
맛있어?
야, 비, 당장 그쳤다.
닌 진짜 그런 거에 진짜 중독성이.
어, 깜짝아.
아, 목 맥혀.
맥주에도 탄다 먹고 싶다.
이건 문을 열고 나가면
잠깐만 이러고 나가자! 우와, 이거 뭘까? 써준 게 아닐까?
내 편지를 써줘?
다다다다다.
지워지겠지?
자, ASMR 한번 갈게요. 야! 잠 깨는 ASMR 해버리네.
잠들지 마세요!
야! 뭐야? 안에 뭐? 야, 이씨, 이렇게가. 아, 씨.
무슨 크레이프죠?
밀크 크림.
아, 쉣.
<laughs> 춤추는 당근. <gasps> 봐봐, 봐봐. 우와, 오, 개신기하게 생겼어. 나를 믿고 편히 눈을 감아봐!
마카롱 먹어보겠습니다. 앙버터. 역시 날 실망시키지 않아.
그럼 이제 VIP.
어느 정도 드시고 싶으신 거죠? 콩 몰아드리겠습니다.
아, 싫어요. 미안, 이상한 거 찍고 있어. 버섯에 정신이 팔렸어.
야, 너 지금 프로 유튜버 될 자신, 프로 유튜버 될, 아씨, 할 말이 없네.
카메라 뭐. 카메라 뭐. 아.
야, 프로 찍으면 안 된다, 여맨. <laughs> 끊으세요, 이제.
아니지, 엔딩 숨 쉬어야지. 원치, 달게 원치. 오늘 집 가서 십자수를 열심히 해볼게. 인간 실격.